안녕하세요, 이름이요. 제가 오늘은요, 그 뭐지, 이벤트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이번 <laughs> 영상에만 계속 소통왕이 안 있다가 이벤트 할 때만 소통왕 되시면은 그런 거 진짜 싫어합니다. 이벤트, 자기 그냥 뭐 이벤트 당첨돼서 그런 것만 당첨만 되고 싶어. 근데 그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아무튼 해봅시다. 어, 이벤트 물품이고요. 얘는요, 소통왕께 드리는 거잖아요. 소통왕 뽑았고요. 소통왕 뽑아요 라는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요, <clears throat> 소통, 이거는 리안 사랑합니다님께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할 겁니다. 하나도 안 뺐고요. 또한 하나도 안 만들었습니다. 그대로 드릴 거고요. 아, 이거는 이번 제가 저번에 꽃님이님과 함께 교환했었잖아요. 근데 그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드시려 하시는 것 같아서 그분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 열기로 했어요. 속 내용은 요렇고요. 봉 수봉이 좀 작아가지고, 아이고, 수봉이 작아서 그러니까 좀 성-, 양이 별로 안 들어가요. 첫 번째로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체크리스트 있고요. 아, 만약에 편지 받고 싶고, 편지 받고 싶으시다면, 어, 열심히 소통해주신 분께는 제가 선물 드릴 거예요. 체크리스트 있고요. 먹거리 극소량. 얘요, 콜라 추파추스거든요. 제가 핑크 색깔하게 간다, 핑크하게 간다 해서, 어, 핑크색 칸지 있잖아요. 요런 걸로 감싸가지고 마트로 감았고, 이렇게 핑크한 사탕들도 넣었고요. 이렇게 목걸이 극소랑, 그리고 직근 세, 삼 종이고요. 하얀색에서 세 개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핑크색은 없어서 좀 아쉽네요. 음, 빵믹이고요. 여기 사과는 다이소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천 원짜리. 그거 없어질까봐 얘를 이렇게 엉덩 잡아서 이렇게 팍 뜬 거예요. 얘는. 그리고 도안 공개는 살짝 얘 반 좀 접혀져, 좀 접혀져 있는 거는 마네님 거고요. 그리고 인스 그 소량이고요. 아, 진짜 별로 없어요. 완전 얇아요. 그러니까 극소량이니까 음, 소소주의보 내렸다고 체크리스트에 썼고요. 제가 이거 계속 열리더라고요. 왜 이렇게 안 닫힌지 모르겠어서 한번 오피, 큰 오피피로 감싸서 보내드릴 거고요.
양식은 알려드릴게요. 친구가 준 떡미다 썼고요. 핑크핑크 이뱅이고요. 다 최대한 핑크색으로 했고요. 좋아요는 필수고요. 다른 영상에서 해주시면 짱짱. 구독 필수. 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하는 거니까요. 구독 필수고요. 톡티, 라인 안 되고요. 성의글 최소 두 줄. 보통 성의글 최소 세 줄을 하는데 저는 두 줄로 했고요. 소, 소통과 접속률. 예를 들어 접속률이 백 퍼센트로 합시다. 만약에 나는 백 퍼센트 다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모든 영상이 다 댓글이나 뭐 좋아요 그런 거 다 달아주시면 그런 거예요. 백 퍼센트 뭐 그러면 구십 퍼센트 몇 개는 뭐 못 달겠다 댓글, 아니면은 오십 퍼센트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다 적으시면 호감도 적어드리고요. 근데요, 제가 다 모든 거 안다고 해서 양식을 안 적으시면 그분은 제가 참여 안 시킬 거고요. 네, 네 여러분 안녕.